윤석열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을 둘러싼 여야의 신경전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당은 공수처의 사건을 경찰에 넘기라고 촉구했고 민주당은 체포영장이 재발부되면 윤 대통령을 반드시 체포해야 한다고 압박했습니다.
박상우 국토교통부 장관이 무안공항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와 관련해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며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비행기와 충돌한 방위각 시설은 규정에 맞게 건설됐다는 기존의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지난해 강원도 인제의 육군훈련소에서 훈련병이 얼차려를 받다가 숨진 사건과 관련해 오늘 1심 법원이 해당 부대 중대장에게 징역 5년을 선고했습니다. 유족들은 검찰 구형에 비해 형이 가볍다며 반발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체포영장이 다시 한번 발부됐습니다. 오동운 공수처장은 이번이 마지막이라는 각오라며 철저한 영장 집행을 다짐했습니다.
대통령 관저 경비가 강화된 가운데 공수처는 집행 시기를 고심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특공대 투입과 경호처 직원 체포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국토부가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를 놓고 셀프 조사 논란이 일자 국토부 관계자를 전격 배제했습니다. 장관도 적절한 시기에 물러나겠다고 밝혔습니다.
강추위가 몰아친 가운데 모레까지 한파가 점차 거세지겠습니다. 많은 눈이 내린 충남과 호남에는 20cm 이상의 눈이 더 내리겠습니다.